자, 그 다음은 이제 전자유도에 대해서 또 요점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전자유도인데요. 전자유도에서 나오는 첫 번째는 패러데이의 전자유도입니다. 패러데이 법칙인데요. 이 패러데이 법칙은 유도 기전력의 크기였죠. 유도 기전력의 크기에 대한 법칙이었고, E는 N 곱하기 dt분의 d 파이가 있었고 L 곱하기 dt분의 di가 있었다. 요거는 바로 패러데이 법칙 회로에서 했던 유도기전력의 크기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뭐가 나오냐면요. 패러데이의 전자유도라는 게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패러데이의 전자유도는요. E는 N 곱하기 dt분의 d 파이다. 얘만 이용하는 거예요. 얘는 뭐랑 똑같냐? N 곱하기 dt분의 db에다가 자속밀도에다가 면적 S를 곱해주는 거랑 똑같아 라는 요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D는 뭐였어요? 자속밀도 B는 S분의 파이였어요. 그래서 S에다가 B는 S분의 파이였고, 그러면 자속 파이는 어떻게 됐어요? 파이는 BS였어요. 그래서 요게 되기 위해서는 B에다가 S를 곱해주면은 뭐가 되는 거예요? 자속 파이로 바뀔 수 있죠. 그래서 이 d파이에서 dbs, db에다가 곱하기 S를 하면은 자속 파이로 바뀌어서 요게 요거랑 결국에는 똑같아져 라는 패러데이 전자 유도 법칙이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오는 거는 이제 유도 기전력을 구해라 입니다. 자, 유도 기전력은 요 패러데이 법칙으로도 유도 기전력을 구할 수 있는데, 이 전자 유도에서의 유도 기전력은 또 어떻게도 구할 수 있냐? 유도 기전력 E는 BLV 사인 세타로도 구할 수 있다입니다. 여기서 V는 속도다라는 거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나오는 거는 와전류선이 나옵니다.
자, 와전류손 또는 맴돌이 전류선이라고 합니다. 맴돌이 전류. 자, 그래서 와전류손 PE는 어떻게 구하냐? K F제곱 B제곱 전압 V 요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하는 공식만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인덕턴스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인덕턴스를 보실 건데요. 이 인덕턴스는요, 먼저 아까 우리 유도기전력 패러데이 요 유도기전력 법칙에서 좀 봐야 됩니다. N 곱하기 dt분의 d 파이였어요. 근데 얘는 아까 뭐랑 같았냐면은 N 곱하기 dt분의 db에다가 S를 곱해주는 거하고 똑같았어요. 근데 아까 여기서 우리 패러데이 법칙은 뭐가 있었어요? L 곱하기 dt분의 di가 있었어요. 그럼 이제 얘하고 이제 또 똑같은 걸 봐야 되는데, 이 L하고 똑같은 거는 우리 상호 인덕턴스 M으로 쓸 수 있어서 M 곱하기 dt분의 di로도 된다라는 거, 요거를 하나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인덕턴스로 요거는 유도 기전력 만드는 겁니다. 요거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이걸 가지고 인덕턴스를 계산하는 겁니다. 자, 인덕턴스 L은 결과적으로 뭐랑 똑같이 나오냐면은 아까 이 인덕턴스 유도 기전력으로 N파이는 LI와 같다라는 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인덕턴스를 계산하라 라고 하면은 L은 I분의 N파이가 된다라는 거, 요거 하나를 기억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근데 얘는 L은 I분의 N파이가 있는데 여기서 하나 더 나올 수 있는 게 뭐가 나오냐면요. 항상 철심의 자기 인덕턴스를 구하라고도 나옵니다. 그럼 얘도 똑같이 L은 I분의 N 파이를 이용해서 구해야 됩니다. 근데 일단은 우리가 이 여기서 하기 위해서는 자속밀도 B를 알아야 돼요. B는 S분의 파이다라는 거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S분의 파이다라는 걸 알면은 파이 대신에 뭘 쓸 수 있어요? 파이는 B, S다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 파이 대신에 I분의 N, B, S로 바꿀 수가 있고요. 또 이 자속 B 대신에 S분의 파이는 못 쓰지만 자속 B에는 또 뭐가 있냐면요. 뮤 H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B 대신에 I분의 N 뮤 H S로 바꿀 거고요. H는 이제 아까 우리 한상 솔레노이드의 인덕턴스에서 L분의 NI로 바꿀 겁니다. 그러면 쟤를 L분의 NI로 바꾸면은 I분의 L분의 N 뮤 N I S 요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최종 결과적으로 나오게 되는 게 뭐가 나오냐? L에다가 N 제곱 뮤 S 요렇게 나온다. 이게 한상 솔레노이드의 자기 인덕턴스다라는 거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요게 다섯 번째 한상 솔레노이드의 인덕턴스 계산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로 나오는 거는 인덕턴스의 연결이 나옵니다. 자, 인덕턴스 연결에서는 첫 번째 가동 접속과 일단 차동 접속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가동 접속은 같은 방향이면은 가동 접속이고요. 차동 접속은 다른 방향이면은 차동 접속입니다. 그래서 가동 접속일 때의 합성 인덕턴스는 L1 더하기 L2 더하기 2M으로 구할 수 있고요. 가동일 때. 차동일 때는 L1 더하기 L2 마이너스 2M으로 구할 수 있다. 요거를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무슨 연결을 해야 되냐면요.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직렬 연결을 할 때는 직렬의 합성 인덕턴스는 일단은 가동과 차동을 일단 갖다 써야 돼요. 그래서 가동과 차동을 갖다 쓰니까 L1 더하기 L2 플러스 마이너스, 가동일 때는 플러스 2M이고 차동일 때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2M 요걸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뭐랑 같냐? L1 더하기 L2 플러스 마이너스 2K 루트 L1 L2 요거랑 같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K L1 L2가 바로 뭐가 되냐면은 여기서 M은 상호 인덕턴스입니다. 상호 인덕턴스 M인데 이 상호 인덕턴스 M은 K 곱하기 루트 L1 L2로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K는 결합 계수를 나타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거 때문에 여기에 M 대신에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K L1 L2가 들어간다. 요렇게도 쓸 수 있다. 이게 직렬 연결이었고요. 두 번째 이제 병렬 연결은요. L의 병렬은 L1 더하기 L2 플러스 마이너스 2M분의 L1 L2 곱하기 마이너스 M의 제곱 요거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 나오는 거는 자계의 에너지고요. 자계의 에너지 W는 2분의 1분의 LI의 제곱이다. 요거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해가지고 저희가 전자유도까지 마치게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은 전자계인데요. 전자계는 사실 많이 나오지는 않아서 얘들은 그냥 진짜 조금 기억해야 될 것만 하나 간단하게 쓰겠습니다. 첫 번째는 특성 임피던스, 파동 임피던스라고도 합니다. 파동 임피던스라고도 하는데 임피던스 Z는 자계의 세기에다가 전계의 세기를 해주면 구해진다 이거고요. 이거는 루트 입실론분의 뮤를 해도 구할 수 있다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루트 입실론의 제로분의 뮤의 제로는 377이 나와야 돼가 되고요. 그래서 임피던스 제로는 루트 C분의 L하고도 똑같아. 이게 첫 번째 파동 임피던스이고요. 두 번째로는 전파 임피던스, 전파 속도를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전파 속도고요. 전파 속도 V를 먼저 구하라 하면은 속도 V는요, 루트 뮤 2분의 1로, 뮤 입실론 분의 1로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F 루트 LC분의 1로도 속도 V를 구할 수 있고, 그래서 얘는 람다 L로 속도가 구해진다. 람다 F로 속도가 구해진다. 여기서 F는 주파수 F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파장 람다를 구해라가 이제 두 번째인데요. 그럼 파장 람다는 F분의 V로, 속도 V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F 루트 뮤 입실론분의 1이 되고요. 얘는 F 루트 LC분의 1로도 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공기 중 전자파의 전파 속도는 3 곱하기 10의 8승이다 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 특성 임피던스와 전파 속도를 했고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는 맥스웰의 전자방정식입니다. 자, 맥스웰의 전자방정식인데요. 맥스웰의 전자방정식에서의 첫 번째는 가우스 정리입니다. 미분형입니다. 자, 가우스 정리에서의 미분형에서는요, div D는 nabla dot T, 이거는 요거와 같다. 전하입니다. 전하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div B는 Nabla dot B와 같고 이거는 0이 된다. 요게 가우스 정리 미분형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패러데이 전자유도의 미분입니다. 패러데이 전자유도를 미분형으로 표현했더니 notate E는 del 곱하기 E랑 같고 이거는 마이너스 라운드 T분의 라운드 B랑 같다. 요게 패러데이 전자유도 미분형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나오는 거는 암페어의 주의적분입니다. 근데 이거는 얘도 미분형으로 만든 거고요. 그래서 얘는 notate H는 del 곱하기 H와 똑같고 얘는 IC 더하기 라운드 T분의 라운드 D에 이거는 I와 똑같다. 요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자기학의 마무리까지 요점 정리까지 모두 마쳐 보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